왔습니까? 사장님 오셨습니까? <laughs> 왜 이렇게 잠이 들깬 모습이에요?
뭐 치우면 안 돼.
또 킥킥거리잖아.
그렇게 좋다고 그러냐?
어머나.
걔 웃긴다. 어, 뜨거, 뜨거.
어머님의, 어머님의.
짜장면 먹다가 미리 같이 먹어야 돼.
어, 뜨거, 뜨거. 됐어. 뜨거울 때 먹어야 되니까.
뜨거운데, 어. 장갑이라도 끼고 하지.
아니, 무슨 이까짓 거 하는데.
내려가자.
아니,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걸 찍어야지.
크, 우리 어머니도 이제 유튜브에 물이 들어갔구만.
우리 들었다.
물이 들었다는 건 뭐?
야, 임마, 응원을 하니까 내가 지금 돼지고기를 사다가 아침부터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아이,
그렇구만요.
아, 개똥이가 엄마한테 할 말이 있다는데.
응원을. 뭐야?
<laughs>
뭐라고?
뭐야, 뭐, 뭐야, 할 말이 뭐야?
얘 뭐야?
저번에 수육 먹으러 오라 그래가지고 수육 먹으러 왔다고.
어. <laughs> 그래.
야, 너 내려가.
또 먹으니, 먹으니까 또 생각나지 않냐.
홍순아 내려가.
그래가지고.
맞지?
그래, 멀어가지고.
맛있죠?
맛있죠.
응, 맛있어.
뜨거우면 다 맛있어. 막 해갖고 먹어.
음.
콩밥은 뜨거워도 맛있진 않잖아.
너가 안 좋아해서 그렇지. 네 식성 탓이야. 이게 콩 없는, 없, 없어서 못 먹는 콩을 갖다가 그것도 서리태 그 비싼 걸 콩 중에 제일 비싸구나.
호박? 호박 맛있는데? 굴만 얌생이처럼 쏙 골라 먹네.
끊이질 않는구나. 형도, 형도 그렇고.
무시무시한 집안 이루고 있죠 지금. 응?
먹을 게 계속 나와요.
먹어. <laughs> 뜨거운 거부터 먹어. 어. 야,
<laughs> 그 샤브샤브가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laughs> 전어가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그 생각이 들죠.
이만 먹어야.
맹쏘대장 이제 이야기를 해보시죠.
다들 부루마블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랬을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요.
일단 시작은 주사위를 굴려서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가 있잖아.
응, 응,
그러면 그만큼의 뽑기를 할 거야.
음.
그리고 그 뽑기에는 시간과 어디로 갈지가 정해져 있어.
음,
근데 그 기회를 적을 수 있는 그거를 하나씩 줄 거야.
뭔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이거를 뽑았어.
음.
그러면은 여기에 직진이라고 적혀 있으면은 앞으로만 가야 돼. 근데 그 직진 말고 다른 걸 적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 뭐 직진, 우회전, 좌회전, 뭐 큰 건물이 있는 쪽으로 도로만 따라가기 이런 많은 것들이 있잖아. 그런 것 중에 하나를 생각해서 적을 수 있게끔 기회를 줄게.
이해했어요?
나만 이해 못한 거 아니죠?
<laughs>
아이 바보야! <laughs> 이걸 왜 이해를 못해?
봐봐.
어.
만약에 이쪽으로 가야 돼.
그래.
우리 여기서 출발이야.
어. 제 가식으로.
근데 얘가 만약에 어 직진만 가 직진만 만약에 여기 직진만 써 있어.
<laughs> 응.
그럼 직진만 갈 수 있는 거잖아.
어. 어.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 있어.
응.
근데 얘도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직진만 갈 수 있는 건데 내가 뭐 이렇게 우회해서 갈 수 있고 막 이런 얘기라고?
만약에 만약에 여기 여기가 한 블럭 두 블럭이야?
응.
우리가 여기서 출발을 해.
어.
근데 우리가 직진만 나왔어.
음.
그러면은 직진만 해야 돼.
응.
직진, 직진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이쪽에서 뽑기를 굴렸어.
응. 어.
오른쪽으로만 가라고 나와.
어.
그러면은 오른쪽으로만 가야 돼.
뭐야, 그럼 여기 갈, 그럼 여길 갈 수가 없잖아.
<laughs> 여기가 목적지는 아니야.
아, 그래?
응.
그러니까 목적지가 없는 라이딩인 거지.
목적지가 없어.
아, 목적지가 없다.
음.
묻지마 라이딩.
그러니까 우리는 그 턴수를 다 소비해서 나중엔 돌아오면 되는 라이딩인 거지.
응.
이 주사위가
아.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인 거지.
응.
그러니까 이걸 한 번씩 굴려서 총 턴수는 최대 이제 십팔 턴이 정해질 수가 있는 거지.
응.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건가?
최소 삼 턴이 정해지는 거고.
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뭐 직진 삼십 분 가라. 이렇게 써 있는 거야, 그러면?
야, 사상 최초의 턴제 라이딩이네, 턴제 라이딩.
그렇지.
그러면 삼십 분 동안 직진만 해야 되는 거야?
시간을 그렇게 길게 두진 않았어.
아, 그래?
응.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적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그치.
여기 갈림길이 나왔어? 그러면은 어 트럭이 있는 쪽으로 가. 이런 거. 근데 트럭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애매모호한 건 안 되고 좀 주변에 많이 보일 수 있을 만한 거?
아, 응. 세븐일레븐? 막 이런 거?
어, 편의점 있는 쪽으로 가 이런 거는.
음.
<laughs> 그거 뭐야?
지난번에 어제 귤 먹고 싶다니까 엄마가 귤 갖다가 막 <laughs> 엄청 많이 주네?
먹어.
야, 오른쪽으로만 가라 그러면 섞었어야 되네?
조금 싸면 되지.
이렇게 옆으로 튕기면서 가야 되잖아.
<laughs> 뭔 소리야?
어, 맞잖아. 방향이 오른쪽이라는 거지?
그쵸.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타라는 게 아니고.
응, 응.
그쵸.
아, 깜짝 놀랄 뻔했네.
그래서 하여튼 그거에 적을 수 있는 찬스를 하나씩 줄 거야. 생각을 해놔.
나도 귤 줘.
너무 되지. 귤은 하나 통째로 먹어줘야지.
이제 이런 대사 치는 거 편집 안 할 거야.
귤이 굉장히 안 까진다.
그냥 다 하게 될 거야.
<laughs>
어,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왜?
어? 다 늘 거야 이제. <laughs>
지금 굴리고 갈까요?
볼까?
누가 먼저 굴릴래?
육 나오는 사람
내가 먼저 한번 <clears throat> 굴릴까?
사형.
응.
육, 육 나오면 사형이에요. 일 나올 때까지 편집해줘.
주사위가 튕기지 못하도록
아니.
이렇게 기침을 하고 그래요. 여기다 이제 굴립시다.
그냥 굴려도 안 떨어지지 않을까?
<laughs> 일 나왔어.
야, 만약에 야, 야 만약에 세 명 다 일 나왔어.
야, 처음부터 망필의 조짐이 보이는데?
그러면은 그럼 삼십 분,
그러면 삼 턴이야, 삼 턴.
그러면은
응.
삼십 분 만에 끝나는 거야?
한번 돌고 나가지고 집 가서 카드게임 해야지. <laughs> 리얼 부루마블 해야지.
일단 일 나왔어.
빨리 굴려.
야, 시작부터 망필인데? <laughs> 이거 리얼이야. 각본 없어. 각본 없어.
그나마 얘가 칠 뽑아, 오 뽑았네.
오, 그럼, 그럼 총 칠 턴이네, 칠 턴 이제.
진짜?
음. 칠 턴 라이딩이다, 칠 턴 라이딩.
야, 이제 내가 귤 하나 빼가지고 이제 조작도 못해. 판이 다르잖아.
<laughs> 럭키 세븐. 어제 복권 날려먹은 거를 회수한다. 응.
근데 내가 우, 우측으로만 가고 싶어.
응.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야?
뽑았으면 못 바꾸지.
그냥 내, 내가 원하는 것만 여기다 넣, 넣은 것 뿐이야?
응. 그거를 넣었는데 못 뽑으면 못 가는 거야.
응.
시간은 여기 밑부분에 적혀있어.
어, 뭐 그러네.
자, 직진 좌우는 했으니 의견 반영을 해보세요.
응. 나는 후진.
응?
왜 후진? <laughs> 후진 없어?
<laughs> 그치? 온 길로 그대로 되돌아가는 거야?
<laughs> 그지, 후진이지. 후진, 아, 후진 있어야지.
좋아, 좋아.
좌우만 있으면 어떡해.
온 길로가 아니라 그냥 후진.
응. 뒤로 타는 거지.
신발 던져가지고 신발이 나온 방향으로 가기.
응.
신발 던지기.
음, 신발 앞쪽이 나오는 방향으로?
어.
아.
뭐라고 적지?
신발. <laughs> 잘못해서, 어, 잘못해서, 잘못해서 니은 받침 빼고 적으면 안 되고.
욕 같잖아. 에이, 신발. 나는 골목길로만 가기.
그래, 골목길로 가.
좁은 길로 가기, 좁은 길.
그래, 좁은 길, 골목길로 가기.
골목이라고 적는다?
음.
그럼 만약에 골목길이 없어. 그럼 골목길 나올 때까지 찾아야 돼?
그럼 골목길 나올 때까지 그냥 앞으로 가는 거지.
이런 세상에.
<laughs> 이런 세상에.
이런 세상에는 일 뽑은 댓글이 할 말이요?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일 뽑았다는 거는 굉장히 잘 뽑은 거야. 이 보행에, 어, 힐링 라이딩 정말로 작게 가는 거리에 라이딩을 한다는 건데 일 뽑았다는 거는, 어, 어, 일 뽑았다는 거는 너 평소에 그렇게 먼 거리 가기 싫어했잖아.
너 일 뽑기 네가 원하는 라이딩을 뽑아줬잖아, 형이.
그래도 일은
너
얘, 이게 되게
너무하잖아.
이거 여, 너 이거 여섯 번 던져봐.
저기 한 게, 봐봐.
일 나와봐, 너.
먼 거리 가기 싫다고 하면 츤데레야, 츤데레.
<laughs>
지금 맨날 먼 거리 간다고, 아우, 또 그 거리를 어떻게 가냐고 막 하면서 짧게 가면 또 화내.
자전거 끌고 나가는 시간이 아깝다.
어. 봐봐. 어, 이런데, 어? 구독자들 기만행위야, 이게 지금. 구독자들은 막 내가 막 개고생 시키는 줄 알잖아, 지금. 에이, 지금, 어?
향수였어.
이거, 이거 저기라니까, 이거?
내가 그린 올맹개.
<laughs> 말 돌리는 거 무서워.
여기서 실체가 밝혀졌어요.
어, 실제로 밝혀, 이렇게 밝혀지네.
빨리 두 개 남았어.
나 이, 이거, 이거 노편집이야.
두 개 빨리 정해.
리얼이야, 리얼. <laughs> 좋은 아이디어.
뭐?
분초, 분침 있는 대로 하기.
분침?
음.
시계? 나침반?
음.
나침반 있어?
아니, 그냥 시계는 생각할 수 있잖아. 그냥 내가 바라보는 정면을 열두 시라고 치고, 여기가 열두 시라고 치고, 지금 오십오 분이야.
음,
이 방향으로 가는 거지.
음.
음.
길이 있으면 그쪽에.
시계.
물 흐르, 물 흐르고 있고.
시계 분침. 시침은 안 돼. 한 방향 고정이니까 거의.
<laughs>
그러면은 예를 들어 십오 분 동안 라이딩이 나왔어.
음.
그러면은 분침을 따라가야 되잖아.
음.
그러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직선 아니야?
일직선이지. 그러니까 처음에 뽑았을 때 분침 방향으로 가는 거지. 그냥 직진해서 쭉.
음.
그 길로.
끼지마 봉순아 언니 신중해.
신중하게.
누가?
뽑는, 뽑는 사람은 어떻게 정하는 거야, 그럼?
뽑는 사람?
어.
너가 다,
돌아가면서 해야지.
한 번씩 돌아가?
응.
그래, 그럼.
너가 다섯 번 뽑는 게 아니고?
<laughs>
너가 오 나왔잖아.
대댄지가 더 간편하겠다, 가위바위보보다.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잠깐만, 칠, 칠이면은 이, 칠에 십사, 백사십 분. 뭐, 최대 두 시간이 넘지 않는 라이딩이 되겠네. 야, 어떻게 하나하나가 나오냐?
간, 근데 가는 게, 가는 게, 가는데 이제 한 시간 반, 오는데
둘 다.
야, 이랬는데 휴식만 뽑으면은 <laughs>
한 시간 반 해가지고 휴식 몇 분 써 있어?
몇 분까지는 안 써있어. 휴식을 뽑으면은 거기서 또 굴려가지고 휴식 시간을 정해야지. 지금 오십, 십오 있거든? 근데 휴식은 삼육구로 갈 거야. 오를 뽑으면 삼이고 십을 뽑으면은 육이고 십오를 뽑으면 구.
그래.
휴식은 너무 길면은
너가 오래 쉬잖아. 너가 오래 쉬잖냐? <laughs> 뭐 부들부들 떠는데?
<laughs> 방금 이 부들부들 떨었어. <laughs> 나 방금 버퍼링 일어난 줄 알았어. 내 카메라 잘못됐나, 순간? 어.
그러면은 지금 안 보여. 초점이 안, 안 잡혀. 초점이 안 잡히는데? 어, 됐어, 됐어. 뭐야, 무한도전이야.
<laughs> 잘 잡히라고 화장품 보면 막 이러잖아.
<laughs> 자, 요게 요게 이제 일단 이게, 이게 뽑았을 때 우리가 하는 행동인 거지.
응?
행동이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 이쪽에 있는 이건 한 번 더 뽑는 거야, 이거?
이거를 먼저 뽑고 이걸 뽑아야지.
아, 이걸 먼저 뽑고, 그러면은 처음에 뽑을 때는 여기 밑에 있는 이 숫자를 보는 거고, 영은 뭐야 이거?
어. 그지? 영은 휴식.
영은 휴식. X는 다시 한번 뽑는 거?
X는 어, 꽝.
오케이.
음.
원래 휴식이 두 개였는데, 어, 그치.
십오는 십오 분? 어, 각각 두 개씩 있네.
아, 오빠, X를 꽝으로 하지 말고 곱하기 이로 해버릴까?
어? 어?
X를 곱하기 이로 해버릴까? 아니야, 일, 칠이 뭐냐.
뭐야, 이거 더 많이 타, 많이 타고 싶어서.
어.
<laughs> 곱하기 이 어때?
아, 곱하기,
야, 그래봤자 오 뽑으면은 십 분이야. 십오, 십오 뽑으면 삼십 분이긴
오가, 이거 오 있어?
어, 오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한데, 오, 십, 십오야.
아,
곱하기 이라고 해봤자 십 뽑아봤자 이십 분이라고.
그러면은 X 뽑으면은 하나 더 뽑는 거 어때, 차라리?
어. 응.
아, 두,
아, 십오 뽑고,
숫자를, 어,
두 개를 뽑자.
어, 두 개 뽑기?
어,
그래?
아, 오케이.
예, 어.
그게 더 낫겠다.
어.
근데 X만 두 번 뽑았어. 그럼 어떡해?
제곱, 곱하기,
그때는 X를 빼놓고 뽑는 거지.
<laughs> 알겠어.
곱하기에 곱하기가 되는 거지. 제곱, 제곱, 제곱이 제곱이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일단 연습 게임 한번 해보자.
어, 그럼 연습 게임 한번 해봐. 어.
사람을 정하기로 한댔으니까 대댄찌를 먼저 해보자.
그래. 대댄짓 해보자.
응. 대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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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댄찌. <laughs> 이러면 기사이가 뽑는 거야.
어, 이런 규랑이가 뽑는 거지.
여기서
자, 먼저 시간을 먼저 뽑는 거잖아.
어, 시간 먼저 뽑고.
어, 자, 여기서 안에 보고 뽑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어차피 보이지도 않아.
아,
네, 어, 그냥, 그냥 뽑는 거예요.
우리 올맹개.
딱 봐도 이게 곱하기네. 십오 분.
어, 이러면은 십오 분이야.
아, 십오 분? 자, 여기 보여줘야지, 카메라에.
<laughs>
자, 십오 분. 아, 십오 분. 오케이. 자, 십오 분.
십오 분에서
자, 십오 분. 음.
이거 직진이거든요.
뭐예요?
빅. 가장 큰 건물.
빅? 아, 이거는 이제 가장 큰 건물.
음,
어.
어. 오케이.
나와?
어.
그러면은, 아이고, 야, 저, 야, 적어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가장 큰 건물 십오 분 가는 거야.
음,
어.
그치?
그러면은 알람을 십오 분으로 맞춰놓고, 하이 빅스비 십오 분 뒤에 알람 해줘!
음.
이러고 맞춰놓고, 어.
<clears throat> 그치.
십오 분 동안 가장 큰 건물 쪽으로 가는 거지?
그지, 그지.
쪽으로 가는 거야. 그 건물을 지나가더라도 그냥
어.
어.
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길 있는 방향으로.
이제 규칙은 이해했지?
아니, 너 이거 다 외우, 외우고 있을 거야? 그 일곱 개?
그러면은, 어.
일곱 가지?
일곱 가지? 그것도 못해요?
뭘? 뭘?
아, 그래?
뭘?
이걸 일곱 가지 외워요.
어.
그리고 십오 분 동안 큰 건물 쫓아간 다음에 다시 거기서 또 하는 거지.
어. 그 다음에 다시 뽑는 거야. 거기서. 그 현장에서.
아, 그 다음에 거기, 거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주사위만 여기서 굴린 거예요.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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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렌 찐!
아, 또다! 또다 느낌으로 뽑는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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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밀어주고 싶구나 소연아 아주. 어, 아니 맹쏘 소장 왜 그래?